어허, 보험이 궁금한가? 나에게 물어보게나. 다시 한번 할게요. 어흠, 보험이 궁금한가? 나에게 물어보게나. 안녕하세요. 보험 김선생입니다. 예, 마음을 가다듬고 다시 한번 출사표를 던집니다. 예, 첫 영상에서는 제가 너무 긴장한 것 같아요. 오늘은 제 이미지와 맞게 한번 이렇게 차려입고 찍어봤습니다. 어떠신가요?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매기도, 이렇게 맸고요. 어떻게 약간 훈장님 같은 이미지로 하려고 했는데 어떠신지 잘 모르겠네요. 네, 그리고 이제 나중에 설명할 때 필요할 이 화이트보드지도 벽에다 붙여놨어요. 네, 잘 써지나 한번 볼까요? 오, 요즘에는 보드마카도 이렇게 볼펜처럼 좋게 나오네요. 한번 잘 써지나 볼게요. 처음 써보네. 자, 보, 험, 김, 선, 생. 글씨가 거꾸로 나오네요. 이거를 오늘 알아서 다행이다. 다음에는 이렇게 반전을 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글씨가 거꾸로 나오기 때문에. 네, 좋은 정보 역시 이제 시작하니까 아직 많이 부족해요. 이제 하지만 영상 찍거나 이런 건 미숙하더라도 항상 좋은 정보를 드리고 좋은 지식을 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예, 제가 하는 일이 그래도 보험업이라고 해서 너무 재미없고 지루한 영상만 찍을 거라는 그런 편견을 깨고자 곤방대도 샀습니다. 이런 복장도 그 고심한 결과라고 할 수 있죠. 네, 제 닉네임이 보험 김선생이라고 보험 얘기만 하진 않을 거고요. 대한민국 흔한 30대 초반 남자의 일상 중에 좀 재밌는 얘기도 많이 들려드릴 거고, 보험과 관련된 일화 중에 재밌는 얘기도 많이 들려드릴 거예요. 네, 그래서 좀 너무 진중하지도 않고 너무 가볍지도 않고 그 중도의 길을 잘 걸어가 보려고 하는 게 앞으로 저의 목표입니다. 앞으로 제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이게 부담 없이 그 밑에 링크를 눌러서 물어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보험은 보험 전문가에게. 감사합니다.